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굴비조림을 만들 거예요. 굴비 여덟 마리를 준비해서 손질할 준비를 해주세요. 가위로 지느러미를 손질합니다. 지느러미를 손질한 다음에는 칼로 비늘을 꼼꼼하게 다 제거해 주세요. 생선 손질이 끝나면 양념장을 만듭니다. 양념장은 물 한 컵 반, 맛술 두 스푼, 마늘 반 스푼, 소금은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인데요. 기호에 맞게 가감해 주시고요. 조미료 소량, 조미료는 취향껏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는 한 스푼이랑 조금 더 넣었어요. 양념장이 다 만들어졌어요. 이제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. 궁중팬에 손질한 조기를 올리고요. 그 위에 양념장을 붓습니다. 처음에는 센 불로 졸여주세요. 뚜껑을 덮지 마시고요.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 수저로 생선 위에다가 양념장을 뿌려줍니다. 불은 조금 줄여주시고요. 생선이 다 졸여지면 파를 올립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는 굴비조림이 완성됐어요.
요즘 바쁘고 더워서 생선조림을 통 못 해 먹었는데 간만에 해 먹으니 아주 입안에서 살살 녹는 게 꿀맛이네요. 굴비는 구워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졸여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생선조림을 좋아하는 이유도 있겠지만요. <laughs> 너무도 맛있는 굴비조림 맛있게 졸여드세요.